지금 이렇게 녹화를 진행하다가 요새 긴급 재난 문자가 자꾸 이렇게 오다 보니까 버전이 이렇게 있었는데 스톱이 됐어요. 조금 전에 이어서 하던 것이 이제 버트란트 러셀의 Conquest of Happiness, 그래서 행복의 정복에 대해서 전반부를 말씀드리고, 그 후반은 지금 이제 불교에서 얘기하는 이런 얘기를 하나 예를 들고 있었습니다. 수타니파타경에 보면은 행복이 계속 연이어서 오지 않고 행복과 불행은 같이 쌍둥이처럼 붙어 다닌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건 그런 것 같아요, 진정으로. 그래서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행복이 연이어서 터져서 축복처럼 계속 터졌으면 좋겠지만은 중간에 이렇게 불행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스톱을 시켜준다는 것이죠. 또는 이제 불행이 또 계속 연속될 줄 알았는데 또 행복이 한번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시간 타이밍을 이렇게 쭉 보자면은 이제 이런 예를 들은 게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학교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인생은 이제 직선이라고 그러질 않습니다. 이게 쭉 똑같이 이렇게 굴곡 없이 이렇게 쭉 가는 인생은 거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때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다가 어떤 때 이제 하향 곡선을 그리기도 한다. 우리가 경제의 법칙에도 보면 이렇게 도입기, 그 다음에 상승기, 그 다음에 하락기 이렇게 있듯이, 주식도 그렇듯이 이렇게 리듬을 탄다. 그랬을 때 어떤 사람의 인생은 이렇게 쭉 상승 곡선의 중간에 이렇게 끼어들어 있을 수도 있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인생 전반이 계속 좋은 일만 생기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물론 이제 중간에 꿈틀꿈틀 되면서 약간의 꿈틀꿈틀 꿈틀꿈틀 하면서 이렇게 꿈틀꿈틀 하면서 이렇게 상승기류를 타고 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또 조금 좀 나아지려고 그러다 다시 또 급전직하는 그런, 전체적으로 하향 곡선을 그리다가 인생이 끝나는 사람도 있어요. 인생을 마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아, 내 팔자야, 내 운명이야, 양극단에 서는 거죠. 어떤 사람은 상승 곡선, 어떤 사람은 하강 곡선을 그릴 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볼 때 행복이라는 것도 The Conquest of Happiness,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릴 때 보면 건강과 돈과 친구를 예를 들었어요. 건강은 면역력, 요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가 팬데믹이 됐을 경우에는 면역력이 가장 중요한 그런 건강의 조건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되느냐? 돈이 또 없는 분도 있다 이거예요. 돈도 좀 어느 정도 있어. 또 그런데다가 또 친구들도 주위에 많아. 그럼 좋겠는데 편중되지 않는다. 밸런스가 지켜져야 된다는 것이죠. 어느 정도 밸런스가 지켜져야 된다. 이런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죠.
제가 오늘 이제 조금 전에 <laughs> 말씀드린 요 이제 마이크가 지금 좋은 걸로 지금 이렇게 BOY에서 보야라는 그런 마이크가 이렇게 왔는데, 이거 선물해 주신 분이 있어요. 진아쌤이라는 분이, 제가 이름을 밝혀야 돼요. 진아쌤이 선물 기프트를 해준 거예요. 제 방송을 듣다 보니까 기기거리인데요. 좀 이렇게 좀 듣기 안 좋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좋은 그 음질로 이렇게 해줘서 좋은 음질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너무 고맙습니다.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행복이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런 예를 들었어요. 너의 인생에 대해서, 이수 PD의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때는 언제냐. 그때는 제가 이제 20대 때 결혼을 해서 제주도에 갔을 때예요. 제주도에 갔는데, 제주도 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7일간의 그 청원휴가라 그러나요? 그 휴가 기간 중에 3박 4일이 너무 행복했다는 것이죠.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다 모든 걸 잊을 수 있었으니까. 잊은 걸 무슨 큰일이 저질러서 있는 게 아니라, 되게 그때 신입사원에서 조금 벗어난 때니까 일이 좀 이제 과부하 됐겠죠. 그리고 결혼을 지으면서 웬 일들이 이렇게 많이 벌어지는지. 그래서 그걸 벗어나니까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랬던 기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신부랑 같이 이제 가볼 곳도 가보고, 중문해수욕장이니까 거기서 여기 좋은 것도 많이 보고 그러니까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그때가 제일 행복했다. 그랬는데, 요즘은 그때가 제일 행복했다가 아니라 지금이 행복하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행복하다. 왜냐? 그걸 제가 얘기하기로는 유튜브에 글도 쓰고 <laughs> 쓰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에 글을 쓰고, 그 내용을 가지고 유튜브로 방송을 하고, 그 내용을 가지고 책도 내고, 그 다음에 또 그 내용을 가지고 인스타그램도 연결이 되고, 그래서 다시 어떻게 보면은 트리플 디지털 기기를 제가 마음대로 조작하고 방송할 수 있고 글을 쓸 수 있고 이렇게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 이런 겁니다. 왜? 제 꿈이 연출가가 꿈이었기 때문에 이제 하는 얘기예요. 자, 이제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얘기가 정리가 됐네요. 요 정도에서 이제 요거 마무리 하려고 그러는데, 그래서 행복에는 이제 조건이 있을 테고, 그것이 건강이냐 돈이냐 그런 친구냐 이런 부분이, 친구가 다냐 아니면 친구도 이제 하나의 요소로서 저기 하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이 가장 행복할 때다. 그래서 이제 아까 김영석 교수님이 당신은 언제가 가장 행복했냐고 물었더니 65세에서 75세가 행복했다. 이 얘기가 맞아 떨어진다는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구독해 주시고 또 이렇게 좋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